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생리통 치료 과정에서 초음파 진단을 주기적으로 진행하면서 영상을 보다 보면 공통점을 찾게 됩니다. 기질적인 병변이 없는 십 대 초반에서 이십 대 후반의 여성들의 경우에 자궁 자체의 모양이 변하면서 통증도 함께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얇아졌던 자궁의 근육층이 두꺼워지면서 자궁의 직경과 길이가 증가하고 동시에 자궁 근육 내의 혈류가 개선되어 자궁 자체의 음영도 진하게 변했습니다. 쪼그라들었던 풍선에 물이 차면서 점점 커지는 모양새입니다. 내막의 생성도 개선되어 내막의 두께도 두터워졌습니다. 자궁 근육층이 허혈 상태에서 프로스타글라딘의 과도한 자극을 받아 근육이 긴장되어 통증이 생기는 것이 생리통의 일반적인 기전입니다. 그래서 생리통을 치료하는 처방에는 반드시 보혈하는 약재가 배합되는데 이는 자궁 근육층에 혈액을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보혈 치료 효과는 수천 년 동안 임상을 통해 검증되었는데 이제는 초음파 진단을 통해서 보다 명확하게 경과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생리통 치료 중에 한방 처방이 자궁의 모양을 변화시키는 과정을 직접 확인할 수 있어서 치료하는 사람과 치료받는 사람 모두 큰 만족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이제 생리통 치료 중에 자궁의 모양이 변하면서 생리통이 사라진 치료 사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나이는 이십팔 세로 미혼 여성입니다. 회사에 다니면서 심한 스트레스로 생리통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육, 칠 년 전부터 생리통이 나타나서 생리 첫날과 둘째 날에는 거의 일상생활을 하지 못할 정도의 생리통 때문에 진통제를 일 회 세, 네 알씩 일일 이 회 이상 복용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진통제를 복용하여도 통증이 심하여 거의 누워있다시피 한다고 하였습니다. 생리주기는 규칙적이고 생리양은 조금 많은 편입니다. 치료에는 스트레스로 인한 기체 혈허를 생리통의 원인으로 보고 자궁의 혈류를 개선하고 막힌 길을 소통하는 사물탕에 향부자, 지각, 진피 등을 가한 처방을 투여했습니다. 처음에는 자궁의 직경이 삼 센티미터 정도였고 자궁의 길이도 정상보다 짧았습니다.
한 달분을 투여하는 동안 복약 이십오 일 경과 후에 생리가 있었는데 생리통의 정도가 감소해서 진통제의 복용량이 크게 줄었습니다. 한 번에 두 알 정도로 일일 일 회 복용하고도 일상생활에 큰 문제는 없었다고 합니다. 영상 진단상으로 자궁의 직경이 삼 점 이 센티미터 정도로 증가하였는데 내막이 지나치게 두꺼워진 듯하여 계속 지켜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 달 치료 후에 진찰했을 때는 진통제 없이 생리통을 참을만 했다고 합니다. 영상에서 보니 자궁의 직경이 삼 점 칠 센티미터 정도가 되었고 자궁의 길이도 증가하면서 자궁의 모양과 윤곽이 많이 다듬어진 모양이 되었습니다. 내막의 두께는 정상화되었고 내막과 기저층, 자궁 근층의 경계가 뚜렷하여 정상적인 모습의 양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한방치료가 단순히 통증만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자궁의 형태 변화를 통해 근본적인 원인 해결까지 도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던 사례였습니다. 생리통뿐만 아니라 무월경, 자궁선근증, 자궁근종 등의 질환의 치료에서도 자궁이 시시각각 변화하는 모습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사례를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